왜 가난한 사람들이 더 브랜드를 좋아하고 더 많이 구입하는가? 라는 주제입니다. 여러분, 돈이 없다는 것, 물건을 살 때 돈이 없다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? 이 리포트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시행착오라는 키워드에 있습니다. 가난한 사람들이 브랜드를 좋아하고 브랜드를 사는 이유는 그분들이 돈이 없어서이기 때문인데, 무슨 돈이 없냐면 시행착오를 할 돈이 없다는 겁니다. 여러분, 보통 우리가 어떤 몰이나 어, 이런 시장이나 이런 데서 지나가다가 충동구매를 하게 되잖아요. 그 충동구매의 의미는 뭔가요? 내가 이걸 충동구매를 했을 때 이 물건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그 상품의 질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 그 돈은 그냥 버리는 돈이 된다라는 리스크를 안고 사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이 가난한, 그렇게 많은 돈을 쓸 수 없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류의 즉흥적인 구매 또는 시행착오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물건을 구매할 돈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일정 부분 검증되고 또 브랜드가 보증해주는 퀄리티가 있는 상품을 구매하는 것이 그들 입장에서는 안전한 소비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어찌 보면 굉장히 듣고 보면 그럴듯하지만 우리가 이 발상을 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이 좋은 물건을 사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는 첫 번째 키워드가 바로 허영심? 그리고 그분들의 소득 수준보다 과한 거를 지불하는 약간의 초과 소비? 이런 개념이 먼저 떠오르기 때문에 그분들이 가지는 그 물건을 샀을 때의 심리에 절대 다가갈 수가 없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한 정말 root cause, 정말 기저에 있는 그분들의 생각을 읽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한 마케팅 메시지가 더 정교해질 수 있었겠죠. 예를 들어 어떤 뭐 다이얼 비누라고 합시다. 그 다이얼 비누에 대해서 어떤 이 품질이 있는지, 이 품질이 가지는 강력함이 뭔지를 더 정확하게 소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가난한 사람들이 만약에 그 다이얼 비누를 사는 포션이 높다면 커뮤니케이션 메시지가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분들에게 어프로치 할 수 있는 전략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그분들이 왜 그 좀 더 더 돈을 주고라도 브랜드를 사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우리가 잘못 예상을 했다고 하면은 메시지 자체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. 돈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아주 일반적인 키워드 밑에 돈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어떤 행동을 할까라고 하는 구체적인 인사이트가 그 문제의 원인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아이디어, 이분들한테 어떤 프로모션을 할까, 어떤 메시지를 던질까, 어떻게 접근할까라는 것들이 다 이제 허술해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